아, 경사졌어 여긴 또 왜. 사람 많은가 봐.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차, 사람 많은 것 같다고.
사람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Oh yeah. 아니 밖에선 못 있을까? 아, 여기서 사람들 다 사진 찍어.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사진 찍더라.
음. 야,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은 되게 평화로워 보이는데 엄청 덥다는 점. 야, 사진 찍는데 줄을 서야 한다니, 이 날씨에.
아, 지, 진짜.
야, 이렇게 했는데 우리 들어갔는데 사람 너무 많아서 그냥 사진만 찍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와, 맛있겠다.
이런 데 오면은 빵이 다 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오. 없어요?
아, 자리 없어.
자리가 없다고?
없어, 없어.
오씨. 생각보다 엄청 작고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어.
작아. 어. 너무 없어.
평일에 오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만 많고.
주말은, 어, 주말은 이게 지금 몇 시야? 네 시인데도 이러면은 못 가, 못 가.
음,
아.
아쉽네. 와, 이거 완전 겁나.
평화롭지 않냐? 어.
Now I cry under my skin. 가르리라. 아, 아. 베스트 드라이브 장현수 씨. 연수에게 연수를 배우는 날.
<laughs> 이런 날씨 좋은 날.
그러니까
좋은 날에 좋은 사람과
명언 명언 제조기.
<laughs> 이렇게 좋은 곳을 돌아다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게. 그래, 시간도 이렇게 맞는 게 어디야. 우리 늙으면 이제 더 못 봐.
그때는 가족이 있으니까. 가족이 있을까?
내 말이.
지금 여자친구도 없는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 여기도 뭔가 사람이 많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와,
저건가 보다. 엄청. 오, 오, 그래.
위로 올라가자.
야, 아. 주차장도 겁나 넓다. 드디어 카페드 첼시.
첼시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거기보다 훨씬 크네. 그지? 네.
그리고 뭔가 좀 더 이뻐. 꾸며놓은 게.
그러게. 뭔가 색깔의 조화가 뭔가 파릇파릇하고 좋네. 훨씬 커 보이고 여긴 자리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괜찮아. 근데 하지만 우리에게는 한 가지 카페가 더 있다는 거야.
한, <laughs> 마지막 한 마리 남았습니다. 와, 이쁘다. 여기 앞에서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
응.
그럴까? 나 자리.
입, 입구 배경으로 한번 찍자.
그래. 와, 옆에 아까 찾아봤었던 유럽?
와, 약간 유럽 오는 듯한 느낌이네. 어.
너 유럽 안 가봤구나?
너 유럽 안 가봤지?
어. 야, 여기 뭐, 야. 짠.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열어드릴게요. 첼시 오신 거 환영합니다.
사장 주인인 줄. 오, 일단 시원해.
와. 오.
엄청 넓다.
빵이 많이 품절이 됐어.
빵이?
음. 또띠 하나 먹어야겠다.
근데 저 빵이 많이 팔렸다.
그지?
응.
필요 없네.
와, 미쳤다.
나는 이러한, 와.
야.
네, 열어드릴게요.
와. 평화 그 자체네요. 밖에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 있고. 야.
숨소리가 들려.
예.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최근에 과연 우리의 저녁은 최고야?
어, 양 먹자.
오케이.
오늘 저녁은 양고기입니다.
저녁은 양고기를 먹으러.
양다리.
양다리.
저 이제 어디 가는 거죠? 언수씨?
저희 이제 양다리라는 걸 먹어보러 갈 겁니다.
양다리요.
네. 양갈비는 유명한데 양다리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김포가 또 양다리가 유명하죠.
그죠?
그쵸. 그래, 언수씨의 추천 맛집을 한번 가봅시다.
추천 맛집으로 가봅시다.
그래요.
오, 근데 날이 너무 덥네요.
진짜 덥다. 나 살 다 탄다.
나, 나도.
아, 아, 못 뜨겠어 눈을.
여기, 여기 이렇게. 아, 옆, 옆에 제기였네.
여기 아닌가요? 오, 제기어 오너. 어? 여성분이야. 두둥탁. 멋있다.
어디가?
아, 그거야? 아, 제기어 옆이네.
어.
쫄지마.
안 쫄아.
우린 뭐다?
야. 카풀 수도 있었잖아.
야, 난 카푸어라도 부럽다. 그것도 문 잘 열어라. 그거 제기어 긁으면 나, 나도 모른 척 할 거다.
<laughs> 야, 그거 다 동영상에 다 봤지?
너?
<laughs> 너만 나와.
나만 나와. 응, 가자. 아, 아씨, 뭐야?
아, 열어.
왜 안 열리지? 아니, 진동 울리는디?
아니. 아니, 너 잠고 있잖아.
아.
잠그고 있잖아.
음.
음.
가봅시다.
아, 뜨거.
야, 그럼 차갑겠냐? 으, 야, 뜨거워!
재규 별거야? 별거는 맞지?
Yeah! Big Bang is back. But I wanna be without you, girl.
네, 물어봤어.
깔끔한 아버지 잠깐 솜사탕. I wanna be without you, girl. Hey, hey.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최고양 양다리 양갈비 전문점. 한 시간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어, 먹어도 되겠네.
장난 아니다. 양고기?
양다리.
양다리.
먹어.
야, 때깔이 미쳤다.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뜨! 육즙, 아. 음.
맛있지?
약간 소짜리 시켜서 양 엄청 적을 줄 알았는데 삼 인분은 될 것 같아.
아, 이거 완전 술이랑 먹으면 또 맛있겠네.
그러니까 칭따오 땡긴다. 중국 음료가 추천이래. 한번 시켜볼까?
이거요.
한번 먹어볼래?
먹어볼까?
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어, 진짜 중국 음료야. 와하하 빙홍차. 와하하 빙홍차. 홍차래요. 중국 홍차. 그냥 홍차인데? 설탕이나 이런 게 조금 들어갔나 보다.
근데 맛있다.
응. 나는 꿈을 꾸었죠. 말을 했죠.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